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9월이 열렸습니다. 뭘로 알 수 있느냐? 예, 이 빈자리가 채워지는 게 여기서 보입니다. 얼마나 반갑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 이제 학기가 시작이 됐죠. 저희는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학기가 열리는 게 반갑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는 <laughs> 여러분들이 반갑습니다. 예, 이번 학기도 하나님의 은총과 또한 능력 속에서 넉넉히 이기시고 훌륭한 열매 맺으시는 우리 학우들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교회력에 따라 주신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분별에 대해서 처음으로 가르치시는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재미있으면서도 신비하면서도 당연한 것 같은데 당연하지 않은 이야기가 15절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무엇이든지 사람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으로서 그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자, 이 더럽힌다라고 하는 표현을 여러분들이 맞이하시면, 만나시면 늘 유대교의 율법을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율법의 핵심 키워드는 정결법이다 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정결법이 왜 중요하느냐? 유태인을 다른 민족으로부터 분리시켜야 되거든요. 분리시켜야 구별돼서 거룩한 선택, 거룩한 백성으로서 선택받은 민족으로 살도록 안내할 수 있죠. 그게 율법이죠. 그러다 보니까 정결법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좀 낯설지만 음식에 있어서도 유태인들은 상당히 아주, 아주 강력한 율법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게 코셔라고 하는 율법이죠. 유대 식사법인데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말씀에 따라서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들을 일거하고 열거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시는 거 있지만 돼지고기 있죠. 돼지고기를 못 먹고요. 토끼, 낙타 이런 고기 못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새 중에서도 물고기를 잡아 먹는 새 혹은 장어와 상어. 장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아쉬우시겠어요. 유태인 되기 어렵죠. 장어와 상어, 조개, 낙지, 오징어 같은 것들은 절대 먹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가면 식료품 가게에 가면 이게 아주 뚜렷하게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음식들이 유대인의 몸을 더럽히기 때문이죠. 이거에 근거해서 오늘 예수님 앞에 유대인들이 고발장을 접수합니다. 2절에 보면 그들은 예수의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않은 손으로 빵을 먹는 것을 보았다. 시장에서 돌아오면 몸을 정결하게 하지 않고선 먹지 않는 것이 율법인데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이 전해준 전통을 따르지 않고 부정한 손으로 음식을 왜 먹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따져 묻죠. 그렇죠. 율법은 옳습니다. 율법은 지켜야 된다고 하는데 오늘 아주 혁명과 같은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19절에 보시면 모든 음식은 깨끗하다. 이러니까 예수님이 신성모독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모세가 소개해준 여호와 야훼를 따라가야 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율법인데 예수님은 그걸 지금 부정하고 계시죠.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길이며 진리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정결한 것이냐? 무엇이 깨끗한 것이냐? 그렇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20절에 보시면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21절에서 22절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정말 더럽게 하는 행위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근데 여기서 키워드는 뭐냐? 23절에 보면 속에서 나와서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게 키워드죠. 그죠? 그렇다면 이 속이 무엇이냐? 이 속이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기독교가 유대 종교로부터 발전하는 데 있어 가장 핵심적인 변화, 그 키워드는 무엇이냐면 내면화라고 하는 겁니다. Internalization. 외연화되어 있었던 율법을 내면화시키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적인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물론 역사 속에서 발전하면서 그 부분들 많이 유사해지긴 했지만 예수님이 그것을 뚜렷하게 구별하고 계십니다. Internalization, 너가 율법을 내 내면화시켜서 너의 내면이 영혼이 거룩하게 되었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속에서 나오는 것. 너의 마음이, 너의 생각이 나아가서는 우리의 욕망이 정결하냐? 부끄러움이 없느냐? 하나님 보시기에 떳떳하냐? 이것이 정결법의 핵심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계신 것이 오늘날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이게 분별의 대상이죠. 나의 생각이, 나의 감정이, 나의 이 경험이 하나님 보시기에 떳떳한가? 이미 2000년 전에 나와 있는 이 죄목, 죄된 행위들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진리 앞에 섰을 때 나는 부끄러움이 없는지를 돌아보도록 안내하는 것. 그게 예수님의 오늘 말씀입니다. 정말로 깨끗해야 하는 것, 정말로 구별되어야 하는 것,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구별하게 하는 것은 내 마음, 내 속이죠. 그리고 그 속에 있는 것이 흘러나올 때 나는 내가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고전 가운데 내 마음 그리스도인의 집이라는 책을 아실 겁니다. 상당히 짧습니다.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읽어보셔도 뭐 한 시간이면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거기 한 부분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내 마음 그리스도인의 집이니까 우리 집에 있는 여러 공간들을 하나씩 일거수하면서 그 공간의 의미를 영적으로 해석해주고 있죠. 거실을 잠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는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과 같이 들어갔다는 것이죠. 이 방은 보다 친근감이 들고 안락한 곳이었습니다. 나는 이 방을 좋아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방은 참으로 좋은 방이로구나. 이 방에 자주 오도록 하자. 은밀하고 조용하니 우리가 대화하며 함께 교제할 수 있겠구나. 누구의 목소리예요? 예수님의 목소리죠. 내가 거하는 그 은밀하고 조용한 시간과 장소에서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돌이켜볼 필요가 있죠. 예, 현대인들은 대부분 다 핸드폰 먼저 키겠죠. 인터넷 먼저 키던가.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면 새롭게 시작하길 원하고 새 학기를 맞이해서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시작한다고 한다면 그 거실에서 나는 무엇을 먼저 시작할 것인가? 누구와 대화할 것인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예수님의 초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성찰해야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마음을 끊임없이 비춰봐야 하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첫 번째, 내 마음이 타인과 주변에 그대로 흘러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어그러졌고 내 마음이 어두우면 그것은 어떤 언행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흘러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이 심리학자들의 증명이죠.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모르게 스며들어갑니다. 무엇으로? 긍정의 에너지와 긍정의 언어로. 근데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어그러지고 어두운 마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것은 고스란히 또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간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회에 리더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리더는 누군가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어떤 영향을 이번 학기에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실 것입니까?
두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공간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약속하신 그 공간이 어디예요? 우리의 마음인데 우리의 생각, 우리의 인지적인 과정도 차마 들어가지 못하는 심연 깊은 곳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공간입니다. 하나님만 아시는 공간이에요. 그걸 우리는 그냥 영혼이라고 얘기하죠. 그 공간에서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거룩한 삶으로 부르십니다. 들리십니까? 응답하고 계십니까? 분별하고 계십니까? 이게 우리가 마음을 성찰해야 하는 이유이고요. 그래서 세 번째, 내 마음이 건강하고 깨끗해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이기적으로 살다가, 세속적으로 살다가 한국 문화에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나도 그 문화의 구성원이니까 한국 사회가 흘러가는 방식대로 내가 생각하고 행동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죠. 정말 나와 함께 하고 있느냐? 편한 방식대로 가고 있느냐? 아니면 counter cultural, 어떻게 이 사회의 대안으로서 살고 있느냐? 이것이 우리가 새롭게 한 학기를 시작하면서 받아들여 맞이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소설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공부를 업으로 삼아야 하니까 소설을 좋아할 겨를도 없었고 소설을 읽을 만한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그래서 학술적인 책들을 좀 많이 보기는 하는데 최근 저에게 가장 영감을 많이 준 책, 이 소설책입니다. 빠친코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민진 씨라고 7살 때 미국으로 넘어간 코리안 아메리칸이 쓴 소설인데 요즘 드라마가 돼가지고 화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저도 드라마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정말 영감을 주는 한국인들 근현대사의 지난 4세대 동안 할아버지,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다음에 아버지, 나까지 그 4대가 어떻게 이 한국 근현대사, 특별히 일본과 미국 사이에서 적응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 주인공 이름이 선자인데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오사카로 이민을 오죠. 거기서 노아와 모자수 아들 둘을 낳습니다. 남편 이삭이 있죠. 그 이삭은 자신의 친아들이 아닌 노아마저도 품으면서 아버지로서 또한 훌륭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이삭은 초반에만 등장하다가 일찍 죽습니다. 근데 이 인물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개화기 이전에 평양의 양반의 자식으로 아주 풍족한 삶을 살았던 것이 이삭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아들 모자수, 여기서 모자수는 일본어로 모자수인데 모세입니다. 그러니까 이민진 씨가 이 주인공의 이름들을 다 성경의 이름으로 쓰고 있다는 사실은 저에게 상당한 영감을 줍니다. 이삭, 모세, 노아 이런 이름들을 쓰고 있죠. 예, 죽기 전에 한 100한 되는 집에서 살았죠. 급변하는 구한말 기독교를 만나면서 새로운 이상과 가치관을 기독교가 제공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걸 품고 받아들입니다. 인생의 전환기를 맞죠. 그래서 평양신학교에 입학하여서 목사가 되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에 근거해서 일본 선교를 자원을 합니다. 놀라운 결단이죠. 그가 안정 가운데 이제 선자를 만나게 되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려는 그의 단호한 의지, 기독교의 희생과 사랑의 가치를 구현하는 아주 이상적인 인물이 이 이삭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근데 이제 드라마에도 나왔다고 해서 저도 봤는데, 코리안타운의 기원이 됐던 그 오사카에서 정착을 하다가 갑자기 밀고에 의해서 일본 경찰에 붙잡혀 들어갑니다. 신사참배를 반대했다는 이유죠. 그렇죠. 아주 중요한 이슈였습니다. 예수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신사참배를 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던 것이죠. 신앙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서 그는 거절했는데, 이제 와 7년인가요? 8년 만에 거의 반송장이 돼서 집으로 도착을 합니다. 왜 그러느냐? 일제가 이제 태평양 전쟁에서 거의 패할 때쯤이에요. 1945년도 봄때입니다. 여름으로 넘어갈 때쯤이죠. 그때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노아 아들을 시켜서 후 목사님을 부르게 합니다. 후 목사님은 그 오사카 한인교회 담당 목사님이죠. 그리고서 세 명이 대면을 하죠. 이삭과 아들 노아와 그 다음에 후 목사님. 그래서 놀라운 질문을 합니다. 나를 밀고 한 것이 목사님이시죠?
모두가 다 놀랬을 겁니다. 저도 놀랬으니까요. 근데 그때 이 후 목사님이 이렇게 참회하며 고백을 합니다. 예, 제가 당신을 밀고했습니다. 저는 버려진 고아였습니다. 근데 오사카 교회 담임 목사님께서 저를 자식처럼 대해주셔서 저는 다시 인생을 시작할 수 있었고 너무 감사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오사카에 당신이 오고 나서 목사님의 관심은 저에게서 멀어지고 이삭 당신에게로 옮겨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질투가 났습니다. 그래서 신사참배를 거절한 당신을 제가 밀고했습니다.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이런 일들은 1937년, 38년도 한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폐교를 했던 학교도 있죠. 근데 이삭은 그 자리에서 주저함 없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을 용서합니다. 옆에 있던 아들 노아는 지난 7년, 8년 동안 고생했던 엄마 섬자와 또 아버지의 그 고초와 역경을 다 봤기 때문에 절규를 합니다. 아니, 어찌 그를 용서할 수 있습니까? 용서하면 안 됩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아버지에게 절규를 합니다. 그때 후 목사님은 떠나가고 이삭은 노아에게 거의 유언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용서는 그 사람의 상황을 인정하는 거야. 받아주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상황을 인정할 때 용서가 시작된다. 그리고 아버지 이삭은 죽습니다. 저는 이번 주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이삭을 계속 떠올렸습니다. 선한 마음에서 선한 것이 흘러나온다. 이삭은 누구에게 그 선한 마음을 배웠을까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으로부터 그는 선한 마음을 발견했고 배우려고 노력했고 자신의 것으로 삼으려고 부단히 노력했고 그것을 실현에 옮긴 사람입니다. 무엇을 남겼습니까? 적어도 아들에게 용서하는 법, 그 기독교 정신을 실천하는 법을 그는 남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노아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다른 이야기지만 유명한 훌륭한 그 집안의 영적인 자산을 남겼죠.
선한 마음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어떠한 길을 걸어가셨는지 잘 압니다. 십자가 상에서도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간청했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고백과 용서는 인류 역사를 바꿔놓았습니다. 여러분, 이번 학기에 무엇을 남기시겠습니까? 훌륭한 학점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비전이 한 단계, 나의 미래가 한 단계 준비되어 가는 그런 학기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보다 더 숭고한 가치, 거룩한 가르침을 받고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남기시겠습니까? 적어도 선한 것을 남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것, 하나님의 것, 세상 것이 아니어도 시대와 장소와 역사를 초월하여서 적용할 수 있는 그 무엇을 남기시려고 애쓰시기 바랍니다. 애쓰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 애씀 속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조금씩 조금씩 실현되는 감격과 기쁨을 누리시는 이 가을, 이 계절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듭 기도 드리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과 깨달음과 음성과 진리와 통찰이 있다면 우리의 영혼의 양식으로 거두어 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예수님을 통하여서 선한 것을 남겨주셨듯 또한 우리도 예수님처럼 선한 것을 남길 수 있는, 영원한 것을 남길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 이 학기, 이 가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